네, 좀 그러지 마시고, 네, 좀 돌려가면서. 네, 이 기록은 십 년이 가도 안 깨질 것 같아. <laughs> 자, 네.
블랙맘
저기 우리 선생님들이 아직은 경기에 대한 기분이 안 돼 있는 게 일단 상대방 어머님들이 좀 무섭다 보니까 <laughs> 어, 네, 이렇게 팔을 끼면서, 네, 팔을 끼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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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네, 들어오세요. 그냥 이 길로 나가시지 그러세요. 네. <laughs> 자, 천, 천천히. 어, 선생님, 저기 상대편 어머니한테 하고 싶은 말. 지금 안녕하시냐고 할 게 아니고요. 돈을 줘서라도 지세요 해야 돼요. 네. 준비! 어! 아. 자, 세 번째 어머니 준비해 주세요. 네, 세 번째 선생님. 네, 세 번째 선생님. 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경기를 사실은 원래 어머니 대 남자 교사로 지금 준비를 했었는데, 에, 합정초등학교 남자 선생님들이, 네, 그러게요. 네, 좀 이렇게 나오실 줄 알았습니다, 저는. 네, 자, 준비.
얘들아 비켜봐.
어! 유리를 해, 유리를! <laughs> 지금 홍팀 승리! 교직원은 정진 대표, 네, 홈팀 대표는 학부모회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선생님은, 아, 그래도 체육을 담당하신 선생님이십니다. 자, 그래도 체육, 운동을 하신 선생님이시기 때문에, 아, 그래도 한번 기대를 한번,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기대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도 합정초등학교, 어머니, 아니, 아니, 저기, 아니, 아니, 어머니, 네, 네, 네. 어, 신경질 나게. <laughs> 조금 뒤로 갔어요. 네. 아니, 사회자가 있는데 막 자기들 마음대로 하면 어떻게 합니까? 자, 어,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이시니까 조금만, 네. 자, 준비! 그래도 체육 선생님은요, 깡이 있습니다. 오! 그렇지! 어, 이제 좀 하나, 어, 어. 자, 청팀, 청팀, 응원, 청팀! 아, 이제, 이제 좀, 이제 좀! 아, 예, 여기서! 교사해! 아, 어머니 지쳐가고 있어, 어머니! 어머니 진짜! 아! 이거, 이거, 이거 대단해! 청팀 승리! 아니야, 선생님, 한 번 더 있어요.